네, 한치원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랜만에 제가 보는 것 같고요.
네, 최대한 저희 영화를 어떻게 보면 그냥 재미나게 유쾌하게 만들 수 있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뭐 그 안에서 최대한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네요.
네, 또
<laughs> 그냥 즐겁게 즐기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예. 뭐 캐릭터에 대해서 처음에 시나리오 읽었을 때 감이 왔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로 그냥 쭉 밀고 갔었던 것 같아요.
경상도? 펜실베니아 액센트가 경상도 방언이랑 좀 비슷하다는 얘기가.
그냥 뭐 외국인 친구들 말하는 거나 좀 보고 뭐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
씨에게 강동원이란 또 강동원 씨에게 황정민이란 서로 한 단어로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.
뭐 한마디로 <laughs> 뭐라고 해야 네, 아 난감한 질문이네. 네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도저히 모르겠다.
그럼 먼저 황정민 씨가 대답을 호흡과.
황정민에게 강동원이란 <laughs> 참 <laughs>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<laughs> 이거는 좀 생각해보고 다시 다음에 얘기해드릴게요. 네.
그러면 네, 다음 질문. 네, 그 뒤쪽 기자님.
제가 지난번에 기자간담회 때도, 제작 발표 때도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, 네. 현재 지금 <laughs> 지금이 최고다라는 <laughs> 네, 지나간 사랑은 네, 현재 사랑으로 그냥 잊어버리는 거. 네. 네. 그 질문 또 있었나?
예. 아니요, 맞아요. 네, 네. 그 질문 지금 더.
준비를 해갔어요. 준비를 해갔는데 배워서 갔고요. 배워서 갔는데 뭐 이런저런 의견이 갈려서 그냥 막춤으로 가자로 결정이 돼서 처음에 다 녹화를 하고, 아니, 촬영을 하고 다시 네, 막춤 버전으로 다시 네, 촬영을 했었어요. 네, 좀 심심한 것 같다 그래서 그냥 막 해보자. 배우긴 배웠어요. 네. <laughs> 배운 게 그 정도라는.
네, 버전이 되게 여러 개 있었던 걸로 저희 알고 있습니다. 예, 마지막.
만들어 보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 네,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관객분들 그리고 기자분들 배급하시는 분들 <laughs> 오늘 처음으로 영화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네, 굉장히 좋았었고요. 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, 추운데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.